지난번에 한번 소개된 바가 있습니다. 정채봉 작가의 만남이라는 시의 5종류의 만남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선과 같은 만남인데요. 가장 잘못된 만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만날수록 비린내가 난대요. 두 번째는 지우개 같은 만남인데요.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이랍니다. 만나고 나면 하나도 기억이 안 난대요. 또 세 번째 만남은 건전지와 같은 만남인데 가장 비천한 만남이랍니다. 힘이 있을 때는 잘 간수하다가 힘이 빠지면 버려버리는 그런 만남입니다. 네 번째는 꽃송이 같은 만남입니다. 가장 조심해야 될 만남인데요. 피어 있을 때는 환호하다가 시들어버리면 버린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손수건 같은 만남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만남이라고 하는데요. 힘들 때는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나 기쁠 때는 눈물을 닦아준다고 합니다. 누구나 손수건 같은 만남을 꿈꿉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핵심적인 교훈은 뭐냐? 손수건 같은 만남을 또 같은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내가 생선이면 그 만남은 생선 같은 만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처음에는 싱싱하지만 금세 상해버리고 비린내가 나는 만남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지우개면 그 만남은 지우개 같은 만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아무 기억도 되어지지 않는 무의미한 그런 만남이 되겠죠. 또 내가 건전지면 그 만남은 건전지와 같은 만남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필요할 때만 만나요. 도움이 필요할 때만, 힘이 있을 때만 만나요. 힘이 없으면, 쓸모가 없으면 잊혀지는 거, 버려지는 거죠. 내가 꽃송이면 그 만남은 꽃송이 같은 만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화려하고 아름다울 때만 쳐다보고 소중하게 여겨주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잘 때도 화장을 안 지운다, 뭐 이런 얘기. 민낯을 보이면 나를 싫어할까 봐. 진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내가 손수건이면 그 만남은 손수건 같은 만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슬플 때 눈물 닦아주고 힘들 때 땀을 닦아주며 서로 의지하는 아름다운 만남이 되는 것이죠. 이런 만남에서 제일 안타까운 모습은 남 탓하는 거예요. 내가 저 인간을 잘못 만났다, 이거죠. 뭐 이런 겁니다. 그때 그 버스만 타지 않았어도, 그때 그 자리만 나가지 않았어도, 그때 눈만 마주치지 않았어도 등등. 근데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내가 저 인간을 잘못 만난 것일까요? 아니면 저 인간이 나를 잘못 만난 것일까요? 나는 어떤 만남의 사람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만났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어떻게 된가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밭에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보화를 발견하고 파내듯이 당신을 발견한 사람들이 하나같이 당신을 만날 때마다 내가 보석을 발견했다, 보석을 만났다, 이런 환호성을 지르며 또 기뻐하는 그런 만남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젊은 남자가 사랑하는 연인에게 줄 보석을 찾으려고 귀금속 상인을 찾아갔습니다. 상인이 여러 보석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하나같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이 남자는 사랑하는 연인을 위한 아주 특별한 보석을 원했습니다. 잠시 고민하던 상인이 그럼 마치 그런 보석이 있노라고 하면서 들어가서 금고에서 이 보석을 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그냥 보기에는 아주 평범한 보석이었어요. 별로 광택도 없고 세공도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 보석이 특별하다는 겁니까? 물었어요. 그 보석이 특별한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상인은 손 안에 이 보석을 쥐고 몇 분 후에 펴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이 평범했던 보석에 영롱한 무지개 빛깔이 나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이 보석은 오팔이라는 보석입니다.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찾아봤거든요. 진짜 평범하게 생겼어요. 빛이 나는지 안 나는지는 제가 안 만져봐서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답니다. 그냥 보면 평범한 보석 같지만 사람의 체온이 닿으면 빛이 난다는 거죠. 사람이 있어야 빛이 나기 때문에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이보다 더 특별한 보석은 없다, 이렇게 소개해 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빛나는 만남은 참 성경적인 만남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성경 마태복음 17장, 마가복음 9장, 누가복음 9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들 보여주시거든요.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셨습니다. 앞으로 십자가를 지실 것에 대해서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그리고 그 만남의 자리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 환하게 빛이 나고 있었다고 성경은 각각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이보다 더 하얄 수 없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세제와 세탁을 통해서도 이보다 더 희게 할 수 없다 할 정도로 예수님의 모습이 환하게 빛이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빛나신 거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은 기도하시면서 빛이 나셨어요. 오히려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더 빛이 났겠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전부 빛이 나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빛이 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귀한 만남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스스로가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빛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빛이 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짜 특별하고 소중한 만남이 아닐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 되어주시고 또 생명의 빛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또한 빛을 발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나아가서 세상을 비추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예수님과의 만남을 가장 소중하게 여겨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있죠. 저는 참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예수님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신다고 느껴져요. 생각합니다. 뭐 특별한 생각을 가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자리에 있잖아요. 여러분의 시간이 다 소중합니다. 너무 귀하잖아요. 그런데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정말 여러분이 예수님을 소중하게 여기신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예수님과의 만남의 가치는 얼마가 되는가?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사람들이 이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과 함께 한번 만나는데 얼마의 가치를 매기는가? 그동안 이 버핏 회장이 2000년부터 코로나19 팬데믹 기간을 좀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매해 점심 식사를 경매에 붙여서 진행을 해왔어요. 그 수익금은 이제 빈민구호단체에 전액 기부를 했고요. 그 누적 금액만 해도 5,320만 달러, 우리나라로 한 688억 원 정도. 그런데 2022년에 워렌 버핏이 버핏과의 마지막 점심 이것을 경매로 내놓았어요. 처음에는 한 3,000 얼마, 3,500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 얼마에 낙찰이 된 줄 아세요?
2억 46억 원에 낙찰이 됐어요. 아니, 246억 원에 낙찰이 됐어요. 워렌 버핏과 식사 한번 하는데 스테이크 집에서 맛있게 먹는데요. 그리고 한 7명 정도 데리고 갈 수 있대요. 그 식사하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점심 식사 한번 하는데 246억 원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 한번 하는데 246억 원? 우리 예수님이 워렌 버핏보다 못한 게 뭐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창조주 성자 하나님이시고 워렌 버핏은 100년도 버티기 어려운 그런 연약한 피조물일 뿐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의 가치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장 귀한 만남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얻는 유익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에요. 평안, 응답, 기쁨, 감사, 은혜, 구원, 영생 등등등 246억 원을 가지고는 도무지 살 수 없는, 얻을 수 없는 것들이 오늘 예수님과의 만남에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 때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선물들이에요. 여러분, 워렌 버핏이 줄 수 있는 것은 주식 투자에 대한 노하우겠죠. 돈 버는 스킬과 방법들이겠죠. 그 중요한 타이밍을 아주 상세하게 가르쳐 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평안, 은혜, 구원과 영생을 주님께서는 오늘 이 만남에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주셨어요. 246억 원의 가치를 훨씬 더 뛰어넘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만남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를 사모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너무 좋으신 분이거든요. 너무 귀하신 분이시거든요. 우리가 너무 귀한 분을 자주 만나다 보니까 귀한 줄을 몰라. 마치 우리 아이들이 저랑 함께 살면서 제가 귀한 줄 모르는 것처럼. 그래도 밖에 나가면 아이, 목사님 참 훌륭하십니다. 뭐 대단하십니다. 소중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듣는데 집에만 들어가면 찬밥이야. 아빠 이거 해내, 뭐 저거 줘, 배고파. 별거 다 시킵니다. 귀한 줄 모르고. 가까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매번 만나니까 그런 거죠. 근데 여러분, 워렌 버핏과 함께 사는 식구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워렌 버핏이 귀한 줄 몰라요. 돈이 뭐라고. 더 사랑을 해줬어야지. 더 관심을 가졌어야지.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과의 만남이 잦은 것이 은혜고 축복인데요. 이것으로 통해서 우리가 너무 나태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과의 만남이 얼마나 보배롭고 또 귀하고 소중한가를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팔이 사람 체온을 만나야 빛이 나는 것처럼 여러분, 사람은요, 인생은요, 하나님을 만나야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특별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냥도 보석이지만 하나님을 만나야 더 특별해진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만남으로 일하시고 만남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야 할 만남 중 가장 중요한 만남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어떤 역사 일어나는 줄 알아요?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이야, 나는 정말 귀한 만남을 가졌다, 이렇게 여기게 되어질 것입니다. 내가 그 귀하고 소중한 그 하나님과의 만남, 그 예수님과의 만남을 가지게 되어질 때 더불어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요, 너는 생선이 아니야, 지우개가 아니야, 건전지가 아니야, 너는 정말 예수님을 만나는 것 같아, 너를 만나면 너무 행복해, 이런 고백들이 나오게 되어진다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귀한 만남을 구하십시오. 우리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가장 귀한 만남을 가지기 위해서는 온 마음이 필요합니다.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고 나를 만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가장 귀한 만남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전 재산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 마음으로 하나님은 기꺼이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겁니다. 또 필요한 것이 뭐냐? 우리 잠언 8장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네. 여러분, 가장 귀한 만남을 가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 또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의 요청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귀한 만남을 구하고 계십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6장 2절 후반절을 같이 한번 또한 보겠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그 만남의 때가 언제다? 지금이다. 그 만남의 때가 지금이다. 여러분, 이 만남은 미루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만남이라는 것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이 하나님을 만나야 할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바로 지금, 여기, 이 시간. 지금이 그 기회가 주어진 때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이사야 55장 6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기 위해 가까이 와 계십니다. 그분이 가까이 오시지 않고는 사실 우리가 주님을 만날 길이 없어요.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고 또한 지금 가장 가까이에 와 계십니다. 이 만남은 249억 원짜리 만남보다 더 특별하고 더 비싼 만남임을 여러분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목숨값, 피값으로 마련된 귀한 만남입니다. 그 예수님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만남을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오셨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이 귀한 만남의 복을 지속적으로 구하십시오. 주님, 저를 만나 주세요. 항상 우리의 기도가, 항상 우리의 고백이 주님, 저를 만나 주세요. 지금까지 쉬지 않고 우리 하나님 앞에 그 만남을 구해온 인생들은 또한 의식했던 의식하지 못했던 주님을 만났을 것이고 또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 주셨을 것입니다. 예배는 만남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만남의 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어요. 왜 그럴까요? 식구니까. 식구니까. 우리는 가족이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니까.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같이 밥 먹고 같이 얼굴 볼 수 있어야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모든 삶 속에서 예배를 할 수 있습니다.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주일이 왜 특별하냐? 만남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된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보다 더 준비된 시간이 드물어요. 여러분이 우리가 일상 가운데 나는 평소에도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예배합니다. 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주일이 특별한 이유는 이 시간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고 또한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예배 가운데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기에 너무 귀한 시간입니다. 예배는 만남이에요. 여러분은 이 가장 귀한 만남을 가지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만남을 계속해서 이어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 항상 기회가 있는 것 같지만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더 이상의 만남의 기회는 없어질 겁니다. 만날 만한 때에, 가까이 계실 때에 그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그 주님 곁에서 항상 머물 수 있는 우리 은혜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 지치고 내 영혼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마음 무거워 주 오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나 잠잠히 주님을 기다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